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 죄송합니다. 삼십육 절에서 제가 잘못 적은 것 같아서 삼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삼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 삼십사 절에서 사십이 절, 삼십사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중심으로 자식은 내가 온전히 책임질 수 없음을 인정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어, 창세기 십사 장에서 아브라함이 그 네 명의 왕들과 싸워서 조카 롯을 구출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명의 왕은 굉장히 힘센 고대 근동의 그 지역의 패권을 차지하고 있었던 강력한 왕들이었죠. 이런 왕들을 어쩔 수 없이 대적을 했습니다. 조카 롯 때문에. 그래서 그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어, 힘센 사람을 건들고 나면 그 다음에 두려움이 있잖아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막 일진 같은 애들하고 좀 불편한 일이 생기면 그 다음에 어쩌게 그 근심이 되든지, 제가 학교 다닐 때 제 고등학교 친구, 친한 친구를 일진이 이렇게 괴롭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쓸데없이 정의감에 그 녀석을 한번 제가 이렇게 집어갔거든요. 근데 와, 정말 한 달 고생한 것 같아요. 얘네들이 때로 저를 괴롭히는데 아, 정말 고생했어요. 어, 나중에는 집단 린치도 한번 당해봤어요. 어, 그, 그때 제 귀가 조금 다쳤던 것 같아요.
어, 예. 그래서 이렇게 음, 아브라함이 그런 심정이었을 거예요. 네 명의 왕을 이렇게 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밤에 침공해가지고 쫓아가가지고 침공해가지고 건져냈으니까 네 명의 왕의 그 체면이 말이 아니죠. 복수가 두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십오 장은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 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아브라함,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두려움 가운데 있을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면서 그 말만 하시는 게 아니라 놀라운 축복을 선언하십니다. 너에게 씨가 있을 것이다. 너에게 자식이 있을 것이다. 그때만 해도 아브라함은 뭐 정말 한 사람도 없었고 자식이 한 사람도 없었거든요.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이 종, 자기 집의 종을 그냥 양자로 삼아서 그냥 후세, 후계자로 생각하고 있었던 그런 시점이죠. 근데 그런 시점에서 어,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겠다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을 수가 없었어요. 어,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하신 거니까 또 축복이니까 받았겠죠. 하나님 그걸 의로 여기셨어요. 그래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하시면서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너와 내가 계약을 맺자, 언약을 맺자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러셔요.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와라 그래요. 어, 참 종류가 다양해요. 암소, 암염소, 숫양, 다음에 비둘기, 집비둘기, 산비둘기, 집비둘기, 이런 여러 종류의 짐승을 이렇게 가져오게 하시고 계약을 맺습니다. 근데 뭐 이 설교 많이 들으셨겠지만 어, 고대 근동에서 이렇게 계약을 맺을 때는 짐승을 잡아서 반으로 쪼개요. 그리고 그 사이를 서로 지나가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생명을 걸고 내가 약속한 것은 지키겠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어, 그 짐승을 이렇게 쪼갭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이래요. 그래서 암염소도 잡아서 쪼개놓고 그다음에 숫염소도 쪼개놓고 숫양도 쪼개놓고 다 쪼개놓습니다. 그런데요, 어, 좀 이해하지 못할 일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그 새는 쪼개지 않아요. 새. 집비둘기, 산비둘기 요거는 쪼개지를 않아요. 그냥 그대로 놔둔단 말입니다. 왜 그랬을까 아브라함이?
성경이 왜 이걸 기록하고 있을까? 그런데 이 말씀 이후에 십이 절에 보면 또 이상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 언약식이 마쳐졌는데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참 이해하기 힘든 말씀이 계속 이어져요. 아니, 하나님과 언약식을 맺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거시고 약속을 하셨는데 또 뭐가 두렵겠어요? 그런데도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흑암이 임하고 두려움이 임합니다. 그러고 나서 어, 네 후손이 사백삼십 년 동안, 사백 년 동안 어, 이방의 객이 되어서 이방을 섬길 것이다. 이게 축복인지 저주인지 헷갈릴 만큼 그런 무거운 선언이 하나님으로부터 아브라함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지만 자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자녀로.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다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재산도 일억도 바칠 수 있고요. 또 십억도 바칠 수 있고요. 또 심지어 내 재산 전부를 하나님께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비둘기 새끼는 쪼갤 수가 없어요. 내 재산도 다 쪼갤 수 있고 내 명예도 다 쪼갤 수 있는데 내 자식만큼은 내 통제 안에 놓고 싶어요. 내 자식만큼은 하나님께 내놓을 수가 없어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자식이 없는데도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기 위해서 우리가 예전에 저희 어르신들은 아마 어렸을 때 주일학교 때 아브, 아, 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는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 키가 크고요, 나머지는 작대요. 키가 크고 작다는 표현이 성경에 없는데 누가 만들어냈는지 참 재밌는 노래였어요. 아브라함의 아들이 일곱 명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 맨 끝에 아브라함이 그두라를 통해 뭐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계속 나오거든요. 저희 성경 공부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수, 책의 기록상에는 이삭 사건 이후에 기록되어 있어서 아, 이삭을 낳고도 백 세 후에 또 힘이 남아가지고 아들들이 계속 낳나 보다, 첩을 더 얻어가지고 이렇게 해석하면 굉장히 복잡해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니 아들을 못 낳는 상태에서 이삭을 주셔서 그게 은혜지, 그럼 뭐 은혜가 아니었네. 그 다음에 또 여섯 명이나 더 낳아버렸으니까. 그래서 성경에서 그렇게 되면 안 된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두라를 통해 첩을 아들을 낳았던 것은 그 전의 이야기로 저희가 봐야 합니다. 이삭을 낳기 전의 이야기로. 마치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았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이 노력 저 노력 다 해본 거예요. 힘이 있을 때, 아직 남자로서의 정체성이 남아있을 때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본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까지 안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천사를 통해 이사, 이삭을 이렇게 주실 것을 예언하시고 이삭을 주신 거죠. 이십 장, 이십일 장에 보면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합당하다 말씀드렸고요. 어, 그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있어 이 자식은 참, 어, 참 아픈 부분이었어요. 다른 건 다 쪼개도 됩니다. 암염소도 쪼개는 거 쪼갤 수 있어요. 그까짓 거 쪼갤 수 있어요. 어차피 하나님이 다 주신 거니까 믿음으로 쪼갤 수 있어요. 내 명예 쪼갤 수 있어요. 그런데 집비둘기는 쪼갤 수가 없어요. 내 자녀만큼은 하나님조차도 마음대로 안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조차도 마음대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제가 아는 우리 김현찬 선교사님이 한국에서 이렇게 공무원 이렇게 하다가 부인은 학교 선생님이었고, 근데 선교사로 나간다고 하니까 양가 부모님이 다 목사님들이거든요. 목사님들인데 그렇게 반대하셨대요. 눈물을 흘리며 반대하셨대요. 그것도 정글로 들어간다고 하니까, 오지에 들어가서 선교한다고 하니까 누가 좋아하겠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반대하시더래요. 하시는 말씀이 왜 하필 너야야만 하느냐. 내가 목사로서 선교해야 된다고 설교도 하고 그런다마는 그게 왜 하필 너야만 하느냐. 왜 너가 그렇게 고생길을 가야 하느냐. 내가 목사지만 아, 그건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러시더래요. 여러분, 자녀라고 하는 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좀 힘들어하면 예배도 쉬어. 자녀가 조금 싫어하면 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지켜주고 싶어요. 이렇게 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 쪼개는데 다 쪼개는 것도 사실 쉽지 않아요. 근데 다 쪼개, 다 쪼갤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집에 있는 이 새, 새끼, 비둘기 새끼 그 쪼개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주님은 바로 그런 부분까지 우리에게 터치하고 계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 삼십사 절에 보면 우리 주님이 이런 좀, 좀 심각한 얘기를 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 내가 화평, 여러분, 예수님은 화평을 주러 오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가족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사실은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사실은 제가 그렇게 나쁜 사람이에요. 제가 유학하고 이민사역 가면서 부모님에게 정말 잘 못해드렸어요.
이, 이 말씀에 거하자면 저는 정말 악한 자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믿는다 치고, 믿는다는 이름 때문에 가족을 등한시하는 사람은 불신자보다 더 나쁜 사람입니다. 이 말씀 그대로예요. 예수님께서도 그 바리새인들에게 고르반이라는 얘기를 이렇게 하시면서 너희들이 하나님께 드린다는 미명하에 부모 공양을 가볍게 여기는 거 정말 악한 짓이다. 우리 주님도 그렇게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가족을 이렇게 봉양하고 사랑하고 지키는 거에 대해서 주님은 절대 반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마땅히 크리스찬이 해야 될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을 하시는 주님이 오늘 말씀은 그와 같은 것과는 좀 사뭇 다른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 가족에게 화평을 주러 온 줄 아느냐? 검을 주러 왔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상식의 세상에서 사람들이 기대하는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에요. 평화의 왕. Peaceful, peacemaker. 예수님이 오면 다 좋아지는 거예요. 그걸 기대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나귀가 백마가 아니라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어요. 백마는 싸우는 장수가 타는 말이고요. 나귀는 뭐 싸울 의도가 없, 나귀 타고 어떻게 싸워요? 나귀 타고 들어온다는 얘기는 평화의 왕이라는 뜻이거든요. 평화의 왕으로 오셨어요. 맞아요. 그런데 그 평화가 무엇을 의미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다 좋고 좋은 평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 천사들이 그런 말씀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평화를 얘기합니다. 그런데요, 그 평화가 어떤 평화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다 평화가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예요. 그러니까 뒤집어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은 평화가 아니라 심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마다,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될 때마다 일어나는 일이 있어요. 분리현상이 일어납니다. 분리현상이 일어나요. 심지어 그 분리현상이 가족에게도 일어나는 거예요. 가족에게도. 남편과 아내 사이가 어떻게 보면 예수 믿기 전에는 오히려 좋았어요. 서로 바라보는 방향이 똑같으니까. 근데 어느 시점에서 이게 좀씩 달라져요. 믿음이 들어가고 복음이 들어가면 바라보는 것이 달라지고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니까 이게 서로 달라지는 거예요. 분리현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면 이 분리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거를 감당하기가 싫어요.
특별히 가족하고는 그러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믿음이 있는데도 가정에서는 드러내지 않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인이 있는데도 사실 순종이 안 돼요. 그냥 가족에서 이렇게 저렇게 싸우기 싫으니까, 그리고 서로 다투기 싫으니까, 그러다가 믿음이 넘어져 버리거든요. 성도님도 오늘 주님이 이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사실 복음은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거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심지어는 가족끼리 부부 사이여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분리시켜버려요. 진리와 비진리로 분리시켜버려요. 믿음과 불신으로 분리시켜버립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의 가족들이, 형제하고 어머니가 예수님을 만나러 와요. 제자들이 예수님 어머니하고 형제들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뜬금없는 이야기를 합니다. 눈을 들어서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누가 내 형제고 누가 내 어머니냐? 봐라, 여기 있는 너희들이 내 형제고 내 어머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어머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가족의 개념을 새롭게 구성해 버리셔요. 여러분, 사실은 교회가 그런 의미에서 가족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형제님, 자매님 사실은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 자신의 제자인 사도 요한을 이렇게 묶어, 가족으로 묶어버리셔요. 그래서 사도 요한에게 사도 요한아, 네 어머니다, 마리아를 소개하면서, 그리고 마리아 어머니에게는 여인이여 아들입니다, 그렇게 소개를 해요. 둘이 서로 마치 중매장이가 중매 맺어준 것처럼 어머니와 아들의 관계로 맺어줘 버립니다. 가족의 개념을 새롭게 묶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저희가, 저희가 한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지금 육신의 가족은 가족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복음 안에서 복음의 진리가 가족을 뛰어넘는 참 신기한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까 창세기 말씀드렸을 때 세를 쪼개지 않았어요. 그건 아마 아브라함 속에 정말 내가 다른 건 다 양보하겠는데 하나님, 자식만큼은 좀 내 마음대로 하게 해주세요. 자식만큼은 내 소유권을 좀 주장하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여러분 결과가 그렇잖아요. 흑암과 두려움이 임한다고요. 아니, 계약이 끝나고 다 좋은데 왜 갑자기 흑암이 임하고 두려움이 임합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지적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그걸 지적하실까요? 그것이 여러분 책임질 수 없는 일을, 일을 책임지겠다고 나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책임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자녀들의 인생을 컨트롤하고 싶은데 부모들인 우리가 자꾸 오른쪽으로 가라고 말하고 싶고 왼쪽으로 가라고 말하고 싶고 그러고 싶은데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그리고 그대로 해서 그 결과를 다 부모가 책임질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 부모인 우리에게 참 자녀는 다 양보해도 끝까지 붙들고 싶은 그런 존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주님을 더 따르기 위해서 이 자녀를 쪼갤 필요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결국은 그 테스트를 받잖아요. 이삭을 하나님께 앞에 쪼개는 훈련을 받습니다. 실제로 쪼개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쪼개려고 할 때 하나님이 이제 됐다 그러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는 과정에서 쪼개는 일이 필요합니다. 자녀를 주님께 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선을 넘어갈 때 진짜 주님이 우리 자녀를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님들, 오늘 말씀이 그렇게 가벼운 말씀은 아니지만 생각을 좀 다르게 하고 말씀을 보면 이건 정말로 축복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녀의 문제 맡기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언제까지 애태우고 있을 것이냐? 언제까지 걱정하면서 불평하면서 오히려 문제를 더 악화시키는 그것을 계속할 것이냐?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자녀에 대한 염려가 있으십니까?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무릎 꿇는 도구로 쓰십시오. 왜 기도하지 않으시고 그렇게 염려하고 불평만 하냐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아, 내 형제나 어머니 누구든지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합당하지 아니하다. 주님이 속이 좁아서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주님이 주님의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책임지기 위해서 그래요. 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한번 이 말씀 가지고 좀 심각하게 한번 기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님들, 온라인으로 같이 예배하고 또 이따 이 말씀을 들으실 우리 성도님들, 자녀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있지요. 그거 주님께 한번 쪼갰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품고 있다고 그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제가 어떤 심리학에서 강의를 한번 보았는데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이 작은 컵이지만요, 이 컵을 계속 들고 있으려 그러면 나중에는 팔 떨어질 겁니다. 내려놔야 돼요. 이걸 내려놔야 돼요.
이걸 계속 들고 있으면 이 작은 문제도 이것이 한, 한 시간 들고 있으라 그러면 아마 저 아마 온 땀, 온 땀이, 온 몸에 땀이 뻘뻘 날 겁니다. 이걸 하루 종일 들고 있으라 그러면 정말 저 울상일 것입니다. 자녀의 근심이 그래요. 부모에게 근심, 자녀를 향한 근심이 내 인생의 돌덩이가 돼서 자꾸 자꾸 침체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 마치겠습니다. 자식은 내가 책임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 인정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인정하는 것만큼 우리 하나님께 그냥 맡겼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자녀 주님 책임져 주십시오. 제가 책임지는 것보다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이 더 확실하고 풍성하고 또 평안할 줄 믿습니다. 주님께 내어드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그냥 주님만 따라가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다른 건 다 양보해도 자식만큼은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그 솔직한 마음이 부모된 우리 안에 있습니다. 또 내가 지켜줘야 지켜질 것 같고 내가 품어줘야 우리 자녀들이 안전할 것 같은 그런 생각과 마음들이 솔직히 우리 안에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합당하지 않다. 나보다 너의 생각이 앞서간다면 그것은 합당하지 않다. 주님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주님께 내어 맡기겠습니다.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자, 자녀들인 것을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오늘 또 믿음으로 기도로 내 자녀의 모든 근심과 염려, 걱정들 주님 앞에 내어 맡기오니 주님의 뜻대로 해주시고 주님의 선하심대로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